청계천에 눈물이 바시락바시락 흘러갈 때가 되면 서울에 사는 아낙네는 벌써 빨래 광우리를 옆에 끼고 아장아장 사뿐사뿐 청계천을 향하고 만다. 삼동 때 묻은 옷을 훨훨 눈 녹은 물에 헹궈내어 깨끗하고 흰 겹바지 저고리, 겹두루마기, 웃거리 좋은 춘복을 만들려는 것이다. 입춘도 벌써 사흘 전에 지났다. 남은 것은 우수 경치뿐이다. 매화가 없어서 봄을 몰랐고 수선이 꽃이 없어 봄 소식이 묘연했다. 그러나 청계천 가장자리 천변길에는 산뜻한 봄